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을 올려봅니다. 한동안 유튜브 채널에 신경 쓰느라 개인 매매에 집중을 못해 쉬면서 매매에만 집중했습니다. 그러던 중 어이가 없게도 저에게 인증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몇몇 계셨습니다. 아시다시피 저는 제가 공개해드린 이 방법으로 한 달에 3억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 많은 분들에게 공짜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전문가랍시고 리딩을 하는 것도 아니고 순수한 목적으로 이 방법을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지만 제가 돈을 버는 것에 대해 배가 아픈 분들이 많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한번 인증해보려고 합니다. 여담이지만 사실 살면서 한 번쯤은 저도 이런 것을 자랑해보고 싶기도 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들은 제가 하루 만에 버는 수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 믿기 힘드실 겁니다. 저도 아직까지 얼떨떨하니까요. 코로나로 인해 삶의 구렁텅이에 빠졌다가 지금은 남들은 쳐다보지도 못할 나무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이런 삶이 결코 싫지 않네요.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매매하는 모습이나 저의 일상 모습들을 살짝 한번 공개해볼까 합니다. 손수하는 편집이 느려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